안녕하세요. 신바람서당입니다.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열인찬자는 백사개위며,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기쁠 열, 사람인, 칭찬할 찬, 사람자, 일백, 백, 일사, 다개, 거짓, 위. 기쁠 열, 사람인, 칭찬할 찬, 사람자, 일백, 백, 일사, 다개, 거짓, 위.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칭찬해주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은 백 가지 일이 다 거짓이며, 사람 앞에도, 사람 앞에서 좋은 것만 칭찬하면서 아부하는 뜻이 있는 사람은 이런 뜻입니다. 사람이 칭찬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는 백 가지 일이 다 거짓이며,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열인
찬자는 백사개위며, 열인 찬자는 백사개위며, 열인 찬자는 백사개위며, 염인책자는 기행무진이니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실을 염, 사람인, 꾸짖을 책, 사람자, 그, 기, 행실행, 없을무, 나아갈 진. 실을 염, 사람인, 꾸짖을 책, 사람자, 그, 기, 행실행, 없을무, 나아갈 진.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꾸짖는 것을, 잘못한 것을 알려주는 것을 싫어하는 자는 그 행실에 나아감이 없느니라. 사람이 꾸짖는 것을 싫어하는 자는 그 행실을 나아가 고치기가 어려우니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염인책자는 기행무진이니라. 염인책자는 기행무진이니라. 염인책자는 기행무진이니라.
직목무음이요 직사무도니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고들직, 나무목, 없을무, 그늘음, 선비사, 무리도. 고들직, 나무목, 없을무, 그늘음. 고들직, 선비사, 없을무, 무리도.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곧은 나무는 그늘이 없고 너무 곧은 선비는 쫓는 무리가 무리가 없느니라. 너무 곧은 나무는 그늘이 없고 곧은 선비는 무리가 없느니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직목무음이요 직사무도니라. 직목무음이요 직사무도니라. 직목무음이요 직사무도니라. 송무백열이요 지분혜탄이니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소나무 송, 무성할 무, 잣나무 백, 기뿔열. 지초지, 불사를 분, 해초해, 탄식할 탄. 소나무 송, 무성할 무, 잣나무 백, 기뿔열. 지초지, 불사를 분, 해초해, 탄식할 탄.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나무가 무성하면 옆에 있는 잣나무도 기뻐하고, 지초가 불에 타면 해초가 탄식하느니라. 소나무가 무성하면 잣나무가 기뻐하고, 지초가 불에 타면 해초가 탄식하느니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송무백열이요 지분혜탄이니라. 송무백열이요 지분혜탄이니라. 송무백열이요 지분혜탄이니라.
관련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거짓 위, 거짓 위, 참진, 빌허, 착할선, 지을조. 참진, 빌허, 착할선, 지을조. 진위, 참과 거짓. 허위, 거짓으로 꾸민 거, 허위. 위선, 거짓으로 착하게 하는 거, 위선. 위조, 거짓으로 만드는 거. 위조 화폐라든가 거짓으로 만드는 거, 위조. 참과 거짓, 진위. 거짓으로 꾸미는 거, 허위. 거짓으로 착한 체 하는 거, 위선. 거짓으로 지은, 짓는 거, 위조. 진위, 허위, 위선, 위조. 진위, 허위, 위선, 위조. 오늘 배운 글을 신바람나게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열인찬자는 백사개위며
염인책자는
기행무진이니라.
직목무음이요 직사무도니라. 송무백열이요 지분혜탄이라. 열인찬자는 백사개위며 염인책자는 기행무진이니라. 직목무음이요 직사무도니라. 송무백열이요 지분혜탄이니라. 신바람서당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